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준비하기를 원하시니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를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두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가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입니다. 어, 그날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양을 잡는 날이지요. 이 유월절 절기는 무척이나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날입니다. 유월절의 그 의미는 넘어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영어로 Passover라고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의 인도를 따라 이집트 노예 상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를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또 신명기 십육 장에 나오죠.
유월절은, 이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아빕월에 어, 어린 양을 잡아 발효되지 않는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칠 일 동안 먹어야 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에 잡는, 잡아먹는 어린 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있는 그들의 조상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은 그 잡은 어린 양의 피를 먼저 어떻게 하였습니까? 예, 문 인방과 문설주에 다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바른 피를 보고 하나님의 사자가 그냥 넘어갔지요. 그냥 넘어갔다는 것은 처음 태어난 것들의 죽음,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 진노의 그 심판을 그들에게는 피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요, 그들의 조상들에게 죽음이라는 것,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유일하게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잊지 않고 지킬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은 이 절기를 꼭 지킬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 기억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지금 읽은 이 본문이 바로 이 유월절 절기를 지켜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메시, 메시지였다면 이제는 구약과 신약의 구분을 짓게 하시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새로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그 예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내일 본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 이 말씀이 뭐, 무슨 말씀입니까? 과거 구약의 유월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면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거기서 흘리신 피와 찢기신 살을 통하여 이제 예수님이 당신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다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새로운 약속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 가운데 이렇게 또 나타나 있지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유월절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제는 당신의 피와 살을 통한 이 성찬을 통하여 이제 당신을 기억하라, 당신의 죽으심, 당신의 구원하여 주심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구약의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죄를 위하여 대신 돌아가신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고 영원한 사망의 형벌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예시하는 것을 유월절 대신 성만찬으로 예수님이 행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구약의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구원의 방법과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이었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신약의 성만찬을 통하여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우리의 가슴에 새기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었다라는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이 유월절 준비 또는 이 성만찬에 준비하는 과정을 자세히 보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요, 유월절 음식을 어디서 예비할 것인지 묻는 제자들의 질문을 받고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두 명을 보내시며 지시하신 내용이 있지요. 주님은 성내로 들어가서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면 그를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라고 이렇게만 말씀하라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인간적인 수완을 발휘하여 유월절 식사를 할 방을 구하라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단지 당신의 말씀으로만 이야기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받은 제자들은 자신이 만나게 될 그 사람이 누구인지 조금 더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가 마음씨 나쁜 사람이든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자든 상관없이 그를 만나 주가 이르신 말씀만 전하면 그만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에 보면 보내심을 받은 두 제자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대로 사람을 만나 유월절을 예배하게 된 사실이 나옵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루어지는지 아마 많이 놀라고 깨달았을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한치 오차도 없었고요. 모든 일들이 그대로 되어 참으로 귀하다라는 생각을 들 뿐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으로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의 사역을 위하여 먼저 앞장서셔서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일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이 만남을 통하여 유월절을 준비하게 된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먼저 앞장서서 일하시라는, 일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 삶의 모든 원리와 방법과 과정 속에 주님, 주님이 우리 앞에 앞장서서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을 주님의 일로 바꾸는 것입니다. 주님께 내 삶의 주도권을 드릴 때 주님의 그 일들을 주님이 알아서 미리 앞장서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 주도권을 드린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잡고 있는 것을 잡아, 잡아보아야 여러분, 그 일은 우리의 힘으로만 그리고 우리의 힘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잡고 있는 그 일을 주님께 맡기는 그 순간 그 일은 주님의 일이 되고 주님의 앞장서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께 맡겨드려야 주님이 앞장서서 당신의 일로 당신 스스로가 당신이 앞장서셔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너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의 돌보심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염려를 주께 먼저 맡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의 갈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서 나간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 맡길 때에 그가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맡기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무겁고, 때로는 너무나 어렵고, 때로는 너무나 감당하기 힘들 때가 많이 있지요. 여러분, 맡기지 않아서 그럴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맡기는 그 순간 주님이 돌보시고 주님이 이루시고 주님이 붙드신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굳이 능력 없는 내가 그 일들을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붙잡고 아직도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하고 있는 삶의 영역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염려도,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문제도, 우리의 소원도, 우리의 바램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앞장서서 일하시는 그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기면 그 일은 주님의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이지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래서 그 맡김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주님의 놀라운 위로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앞장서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것들을 맡길 때에, 우리의 짐을, 우리의 염려를, 우리의 길을 맡길 때에 앞장서서 일하시는, 준비하시는, 예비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이제는 성만찬을 통하여 예수님의 구원하심과 또 부활하심을 다시 한번 더 우리의 가슴속에 새길 수 있는 새 언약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주님 더 사랑하며 주님 더 신뢰하며 또한 내일 드려질 예배를 통하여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마음껏 찬양하며 마음껏 높이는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